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 막내 혜란입니다. 네, 제가 오늘 넥센 시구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오늘 잘 시구를 던지겠습니다. 네, 어제까지 비가 많이 왔었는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밝더라고요. 오늘 넥센 선수님들 항상 화이팅 하시고 경기 기대할게요. 화이팅!
플레이볼.
떼고 이렇게 잡고
네, 잡고 이렇게 해도 돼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제주 한라봉을 넣어 마시고 설탕을 더하지 않아 건강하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 정도로 해도 돼요. 오, 좋아. 하나, 둘, 셋. 와, 좋아, 좋아.
맞아요?
오늘은 걸그룹 브레이브걸스 혜란 양의 시구가 있겠습니다.
연습 때는 가운데로 잘 던졌던 것 같은데 실제로 했을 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넥센 히어로즈 항상 화이팅하고요. 감사합니다. 후!